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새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짜잔! 아멜리의 요 세 가지 쿠션을 구독자분들께서 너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요 세 가지 차이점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비교할 쿠션은요, 요 아멜리 톤업 베이스 데일리 쿠션 백설 컬러, 도화 컬러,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요 아멜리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 보라, 이렇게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신 거는 도화랑 보라 차이였는데, 일단은 지금 저도 이제 알았는데 이름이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이 핑크색 얘네들은 톤업 베이스 데일리 쿠션인데 얘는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으로 나와가지고 좀 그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일단 케이스도 이번에 보라 쿠션은 하얀색, 기존에는 이렇게 핑크색 쿠션입니다. 일단 저는 도화를 좀 많이 쓰다가 보라가 나오고 나서는 보라를 조금 많이 쓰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일단 신상이라는 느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뭔가 제형 자체도 제가 기존에 이 쿠션 세 가지 모두 리뷰를 올렸었거든요. 뭔가 피부가 좋으시거나 뭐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평소 쌩얼 메이크업 정도만 가볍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단독으로 바르시는 경우도 있지만 베이스 용도로 썼거든요. 좀 개인적으로 제형도 뭔가 밀착력이 좋아졌어요. 일단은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차이점이 이렇게 퍼프가 다릅니다. 보라는 타공이 들어가 있어서 양 조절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약간 여기 이제 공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뭔가 팡팡팡팡 밀착력도 좋다 해야 되나? 왜 이렇게 더러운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만큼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퍼프라서 조금 더럽습니다. 사실 막 엄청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해서 여기 구멍 있는 부분으로 양을 딱 묻혀주고 탕탕탕 발라주면 조금 더 고르게 밀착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물어봐 주셔서 간단하게 언급을 해보고, 보라 쿠션답게 이렇게 내용물이 보라색입니다. 신기하죠? 이게 저도 이제 색을 잘 모르지만 그 노란색과 보라색이 만나서 그게 조금 화사해 보이는 이런 저의 그 노란기 도는 칙칙한 피부를 이 보라 쿠션이 조금 이렇게 보정을 해주는 거죠. 화사해 보이게. 이름 쿠션이지만 이런 톤업 쿠션 같은 그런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얘는 도화. 이 퍼프는 이렇게 타공이 없어요. 일반 퍼프인데 조금 그래도 오동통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사용했을 때 느낌이 비슷하면서도 이게 조금 더 좀 말랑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건 약간 통통통통 그런 느낌? 핑크 톤이 돕니다. 좀 붉은기 많으신 분들이 쓰기보다는 좀 생기를 더해주고 싶다? 핑크빛의 그런 톤업 베이스를 바르면 약간 생기가 돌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 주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보시면은 살짝 이것도 핑크빛이 도는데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이 핑크는 조금 더 화사한 그런 느낌이 있고, 보라는 내 피부톤을 진짜 딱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백설은 이제 시즌? 겨울에만 나오는 시즌 한정 쿠션인데 또 마케팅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정 제품이라 하면 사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하게 됐고, 이건 백설이라는 이름답게 뽀얘요. 진짜 밀가루처럼 약간 진짜 창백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뽀얗고, 이게 백설 쿠션이다 보니까 저도 어릴 때는 좀 약간 하얘지고 싶다, 클클 헤어니스 엄청 바르고 막 그런 니즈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감성을 자극한 것 같은 그런 색감이고 저한테는 이게 너무 하얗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냥 요거는 난 하얘지고 싶다, 그냥 뽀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려요. 제가 창백할 정도로 하얘서. 그래서 컬러는 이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사실 제형을 세 가지 다 발라봤을 때 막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세 개 다 뭔가 촉촉하면서 일반 그런 쿠션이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냥 뭔가 톤업성 쿠션, 톤업 크림 그런 거를 이런 쿠션에 담았다, 그런 베이스를 쿠션에 담았다, 그런 느낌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보라 쿠션이랑 도화 반반 발라볼게요. 저는 이 구멍난 부분을 먼저 이렇게 쿠션을 묻혀주는데 이게 팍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저는 그냥 약간 모든 쿠션을 바를 때는 살살 이렇게 긁어내요. 그래서 소량만 이렇게 퍼프 끝에 묻혀가지고 뭐 많이 묻었다 싶으면 이렇게 뚜껑에 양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얼굴 넓은 부위 위주로 이렇게 탕탕탕 얇게 도포를 해줘요. 그다음에 남은 양으로 이렇게 퍼트려줍니다. 이게 보라 쿠션인데 그냥 빠르게 좀 생얼 쿠션으로 쓰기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양 조절 좀만 해주시면 동동 뜨는 느낌 없이 데일리로 쓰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이 칙칙한 노란기를 이렇게 화사하게 샥 잘 잡아줬죠. 저는 목에도 조금 발라주는 편인데요. 이게 제형 자체가 일반 쿠션이나 파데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목에 바르기도 저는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이 노란기를 부담 없이 잡아주는데 너무너무 편리해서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경계 부분도 잘 이렇게 발라주세요. 어때요? 좀 자연스럽게 화사해졌죠? 이 위에 파데나 쿠션을 발라도 조금 더 그런 톤 정리가 한번 되고 베이스를 바르다 보니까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이 있달까? 보라가 훨씬 크고 넓어요. 반대쪽은 이제 도화 발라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퍼프 끝에 이렇게 살짝만 묻혀요. 그래서 여기 넓은 부위 위주로 이렇게 발라주는데 생각보다 핑크빛이 엄청 강하지 않아요. 약간 화사한 그런 핑크 베이스 한 방울 섞인 톤업 크림을 바르는 느낌이고 그래서 제 피부랑 되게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좀 화사한 느낌을 추가해준달까? 뭔가 모르게 좀 더 발림성이 촉촉해요. 제형 자체도 조금 촉촉해가지고 바르기 되게 편하달까? 개인적으로 이런 잡모공 커버도 진짜 잘 됩니다. 이 아멜리 쿠션이. 좀 편안한 그런 자연스러운 무드를 연출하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목에 발라주고 짠! 어떠신가요, 여러분? 딱 발랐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죠. 둘 다 사실 저의 그 노란기는 잘 잡아줘가지고 어떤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이 보라는 확실히 아까 컬러 발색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금 차분한 뮤트한 회기가 살짝 돌아가지고 약간 차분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막 그게 또 엄청난 차이는 아니어가지고 뭔가 이 보라빛 특유의 회색빛이 정말 미세하게 느껴진다. 그리고 여기는 진짜 미세하게 핑크빛이 느껴진다.
좀 더 제 피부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가볍게 이 보라 쿠션이랑 도화 쿠션 반만 발라봤는데 조금이나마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글 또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